감사합니다. 네, 히어로 칸타레 및 이제 로드 오브 다이스 아이피를 기반으로 한 이제 엔젤 게임즈, 대구에 있는 엔젤 게임즈의 이펙트 부분으로 합격하게 되었습니다. 학원에서 가르쳐주는 것 외에도 집에서 이제 따로 준비하고 하는 시간으로 이제 면접을 이것저것 보다가 이제 합격하게 되었죠. 주로 이제 기술적인 부분을 많이 질문을 받았습니다. shader 같은 이제 세부적인 이제 좀 상급자 코스랑 이제 좀 간단하게 이제 어떤 일을 할 수 있는지부터 어떤 걸 주로 잘하는지 이런 식으로 기술적인 질문을 받았습니다. 그냥 하던 대로 안 하고 그냥 다른 방식으로 한번 접근해 보자 해가지고 포트폴리오를 만들던 걸 그냥 다 갈아엎고 그냥 새로 한번 시작해 보자 하는 마음으로 새로 만들어 보던가 아니면 좀 여행을 다녀보면서 휴식기를 가졌습니다. 생각보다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. 이제 처음 이펙터라는 부분은 학원이 아니면 접근하기도 힘들고 혼자서 도-, 독학하기엔 다 까다로운 부분이 있지 않나 싶은데 이제 학원에서 거기에 대한 가이드를 받게 되고 이제 기본적인 나아가야 될 길을 이제 학원에서 제시해주고 이제 그런 부분들은 이제 나머지 부분들 이제 혼자서 또 공부를 하고 이런 식으로 도움을 받았습니다. 어, 너무 남들 따라 하려고 하지 말고 이제 자기가 할 수 있는 거를 최대한 살리는 게 가장 맞는 방법이라 생각하고, 다른 사람이 잘한다고 생각하는 걸 이제 따라 하려고 하다가 이제 못하는 게 가장 큰 슬럼프의 주 원인인데, 그냥 그런 거 따라하지 말고 이제 자기가 할 수 있는 것 그리고 자기가 좋아하는 걸 최대로 따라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니까 그냥 하고 싶은 거 재밌게 하길 바랍니다. 이상입니다.